한덕수 대행이 대선 출마 여부에 대해 노코멘트라 답한 상황에도 그분께서 노코멘트를 하셨으니 저도 노코멘트라 말하며 언급을 피하였고, 기본소득 공약이 없어진 것은 아니다라며 이재명표 정책의 핵심이었던 기본사회 공약의 존재를 재언급하였다. 대선 공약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정책과는 차별성을 내세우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 이십일일에는 서울 영등포구 금융투자협회에서 개최한 정책 간담회에 참석하여 금융투자협회 임원진과 주요 증권가, 리서치센터장들과 함께 금융정책에 대한 토론을 진행하였다. 이 자리에서 이재명 후보는 지난 사월 일일 한덕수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된 상법 개정안에 대해 더욱더 강화된 개정안으로 재추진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이십이일 페이스북에서 공공의대 설립을 공약으로 내걸면서 농촌의 의료서비스 격차 문제를 언급하였고, 윤석열 정부의 의대 증원 사태로 인한 갈등에 대해서는 정부의 일방적 결정에 대한 비판하면서 사회적 합의를 통해 새롭게 논의를 시작해야 된다고 글을 남겼다. 이십삼일에는 오마이티브이에서 대통령 경선 이 차 토론을 진행하였다. 이 후보는 이 토론에서 다시 한번 기본소득 공약을 포기하지 않았다며 기본소득 공약을 다시 부활시킬 의지를 보였다. 이십사일 페이스북에서 서해안 에너지 고속도로 개발을 공약으로 내걸며 에너지기후 관련 공약을 내비쳤고, 문재인 전 대통령을 뇌물죄로 기소한 검찰에게 터무니없고 황당한 기소라며 강력하게 규탄했다. 이십오일에 문재인 전 대통령이 사 점 이칠 판문점 선언 칠 주년을 기념해 국회를 방문하여 김경수, 김동연 후보와 만남을 가졌지만, 이재명 후보는 이십육일에 있는 호남권 순회투표를 대비해 전라남도 나주시 전남농업기술원 청년창농타운에서 열린 간담회에 참석하였기 때문에 만나지 못하였다. 대신 페이스북에 칠 년 전 남북정상은 판문점에서 마주 앉았다. 전쟁 없는 한반도와 공동번영을 위한 역사적인 공동선언문을 채택했다라는 글을 남기며 판문점 선언 칠 주년에 대한 축하의 글을 남겼다. 오후 십 시에는 경선 최종 투표 전 마지막으로 열리는 후보자 간 티비 토론에 참석하였다. 이십육일 호남 지역 경선에서도 권리당원 팔십팔 점 칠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하며 독주를 굳혔다. 지난 이십 대 대선에서는 이재명 다음으로 강한 후보이자 호남에 연고를 두고 있는 이낙연 후보에게 광주, 전남 지역 투표 일 위를 뺏겼지만 이번 경선에 출마한 김동연, 김경수 후보 둘 다 호남에 큰 인연이 없는 후보였기 때문에 무난히 일 위에 당선되었다. 이십칠일 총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이라는 엄청난 득표율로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었다. 민주당계 정당에서 역대 경선 최고 득표율을 기록했다. 지난 경선에서는 오십 점 이구 퍼센트라는 아슬아슬한 득표율로 결선 투표 없이 대통령 후보에 선출되었지만 이번 경선에서는 모든 부분에서 최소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매우 높은 득표율을 받으며 무난히 후보에 선출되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